2019 2학기 중간고사 한영고 15번 문제입니다. 그림은 같은 시간 동안, 자, 시간을 정해놓고 그 다음에 같은 양의 전기에너지를 소비한대. 살짝 잘라볼까? 요 말이 뭐냐면요, 전력이 같다는 거야. 전력. 우리 와트라고 표현하죠. 예를 들면 요게 30와트면 요거 30와트. 됐어? 1시간에 30줄을 쓴다는 얘기야. 둘 다. 그죠? 그럼 결론 전기요금은 똑같아. 둘의 전기요금은 똑같은데 문제는 효율이 B가 좋죠. 그러면 우린 누가 더 밝고 좋은 거야? B가 더 좋은 거죠. 목적이 전구잖아. 전구. 우리 빛 보게 하려는 거지. 빛 보게. 그지? 될까? 그런 의미예요. 됐지? 갑니다. 그러면 자, 기역번에 B는 A보다 어둡다. 자, B가 더 밝죠. 효율이 크니까. 틀렸네. 2번에 A는 B보다 열에너지. 자, 열은요. 자, 누가 더 많이 날까? 효율이 적을수록 열 많이 나겠죠. L이 열이 더 많은 거야. A가. A보다 에너지를 적게 아니라 많이 방출하는 거죠. 됐지? 그래서 같은 시간 동안 B는 A보다 빛으로 더 많이. 그렇죠. 그죠? 효율이 좋잖아. 그죠? 맞는 말이죠? 따라서 2019 2학기 중간고사 한영고 15번 문제의 정답은 디귿만 맞습니다.